불자님들, 오늘은 관세음보살님께서 우리의 업장을 어떻게 소멸시켜 주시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관세음보살 보문품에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만약 중생이 큰 불구덩이에 떨어지거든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생각하면 그 불구덩이가 곧 연못으로 변하고 큰 물에 빠지거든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면 얕은 곳에 이르게 되며 나찰귀에게 해를 당하려 할 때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면 그 악귀가 악한 눈으로 쳐다볼 수 없게 된다. 불자님들, 이 말씀의 깊은 뜻을 아십니까? 불구덩이는 우리의 분노와 성냄의 업장을 말하고 큰 물은 탐욕과 집착의 업장을 말하며 악귀는 어리석음과 무명의 업장을 말하는데 이 모든 업장이 관세음보살님의 명호를 부르는 순간 소멸된다는 것입니다. 특히 불자님들처럼 오래 사시면서 쌓인 업장이 많으실 때 관세음보살님은 가장 빠르고 확실한 구원자이시며 어머니처럼 자비로운 분이십니다. 불자님께서 과거에 화를 내셨던 일이나 욕심을 부렸던 일이나 어리석은 선택을 하셨던 일들이 마음을 무겁게 할 때 관세음보살님의 명호를 부르시면 그 업장이 녹아내리기 시작합니다. 보문품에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만약 어떤 사람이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지니고 예배하고 공양한다면 그 복덕은 육십이억 항하사 수의 보살을 공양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고 하셨으니 관세음보살님을 신앙하는 것만으로도 무량한 공덕을 쌓으시는 것입니다. 그러니 불자님들께서는 매일 아침 일어나실 때와 밤에 주무시기 전에 나무관세음보살, 나무관세음보살, 나무관세음보살 이렇게 백 번만 부르시면 됩니다. 처음에는 입으로만 부르시다가 점점 마음으로 부르시고 나중에는 숨을 쉴 때마다 자연스럽게 관세음보살님의 명호가 나오게 되면 그때는 업장이 거의 다 소멸된 것입니다. 불자님들께서 관세음보살님의 자비광명 속에서 모든 업장을 소멸하시고 몸과 마음이 편안하시며 소원하시는 모든 불자님들, 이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관세음보살님을 신앙하는 인연을 맺어주시면 그것이 곧 법보시가